안녕하세요. 현지훈 집사입니다. 저는 23년도 말씀 대행진을 통해 성경을 처음으로 완독했습니다. 성경을 처음으로 완독했다는 것에 대해 조금은 부끄럽기도 하고 보람되기도 한데요. 2024년도에는 많은 무등의 성도님들과 함께 말씀 대행진에 동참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이 생명이 됩니다. 말씀을 통해 늘 주님과 동행하길 원합니다.
작년 성경 시상식을 보면서 1년의 일독도 같이 참여하지 못하는 내 자신이 너무도 부끄러웠습니다. 올해는 성경 읽기에 꼭 동참해야지 하는 마음으로 친한 친구들과 단톡방을 만들고 하루에 시편 3장과 잠언 1장씩 그리고 성경 말씀을 최소 12장씩을 녹음해서 올렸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 5독을 할 수 있었고 2023년도에는 10독을 목표로 잡았습니다. 매 순간순간마다 말씀 가운데서 만나주시고 말씀 안에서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가게 하시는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올해 한번 하나님께 간구하여 이번에 몇 번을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하나님께 간구했는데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12독을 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셔가지고 했습니다. 모든 게 다 하나님의 은혜였고 영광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성경을 읽기 전에는 어려울 거라 생각했는데 막상 읽으니까 재미있고 다 읽으니까 뿌듯했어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읽겠습니다. 안녕.